1937년 일본은 총 6개의 사단 3만 명의 병력을 동원하여 중국의 베이징과 텐진을 공격합니다. 중국은 일본군보다 많은 8만 명의 병력을 동원했지만 무기와 전투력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남쪽으로 밀려납니다. 일본군은 원래 화북 지역을 빠르게 점령하여 중국과의 협상을 통해 휴전을 이루며 화북에는 만주국과 같은 독립국가를 세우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중국군은 이전처럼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대규모 병력을 동원하여 일본에게 빼앗긴 베이징과 텐진을 탈환하려 하였고 나아가 만주국 국경도 돌파하려 시도합니다. 하지만 관동군의 반격에 그들의 탈환 계획은 실패하게 되고 26,000명의 사상자를 내며 다시 퇴각합니다. 당시 중국군은 중앙군과 지방군이 혼재되어 있어 서로 간에 통일된 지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으며 상황이 불리해진다 싶으면 독단적으로 후퇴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중국군은 대규모 병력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2차 상하이 사변이라 불리는 상하이 전투가 시작됩니다. 당시 상하이는 1842년 난징조약 이래 서양 열강들이 각각 조계지를 형성하고 그들에게 치외법권이 인정되고 있었으며 금융산업이 발달하여 당시 아시아에서 동경 다음으로 큰 도시였습니다. 이곳에는 각 나라의 군대도 주둔하고 있었는데 그 숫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국군 2600명, 미군 2800명, 프랑스군 2000명, 이탈리아군 800명, 일본군 2500명입니다. 1937년 8월 9일 상하이 전투를 촉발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상해특별육전대 소속 오오야마 중위는 운전병과 함께 차를 몰고 상하이 홍차오 공항에 진입하려 합니다. 공항의 동태를 살핀다는 목적이었는데 이들은 입구에서 중국군 경비병들에게 제지당하게 되고 실랑이 도중 총격전이 발생하여 일본군 장교와 운전병이 사살됩니다. 이것이 상하이 전투를 일으킨 오오야마 사건입니다. 일본군은 중국의 이러한 행위가 상해정전협정 위반이라 주장하며 다음과 같은 요구사항을 주장합니다. 중일 양국은 해당 사건에 대해 공동조사한다. 중국군은 해당 사건에 대해 일본군에게 사죄한다. 홍차오의 중국군 보안대는 상해 밖으로 철수한다. 상하이 외곽 중국군의 방어시설을 즉시 철거한다. 하지만 중국군은 일본군의 이러한 요구가 너무 무리한 것이라 주장하며 거절합니다. 이렇게 되자 양측 군대의 긴장감은 더욱 고조됩니다.
사실 중국군이 이전과 다르게 일본군의 요구를 거절할 수 있었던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중국의 장개석은 1931년 만주사변 이후 일본이 언젠가는 중국을 침략해올 것이라 판단하고 이에 대한 대비를 시작합니다. 중국에는 원래 272개에 달하는 사단이 있었지만 대부분 훈련과 장비가 부족한 상황이었고 지휘 계통도 일원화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장개석은 비대해진 군대를 줄이고 정예화하기로 하였으며 독일의 도움을 받아 군 현대화를 진행하기로 합니다. 중국으로 파견된 독일 군사고문단 알렉산더 폰 팔켄하우젠은 중국을 둘러본 후 다음과 같은 진단을 내립니다. 중국은 일본과 현대전을 벌여 이기는 것이 불가능하다. 따라서 일본군을 상대하기 위해선 전면전을 피해야 하며 중국 내륙에 방어선을 구축하여 지구전과 지연전을 펼쳐야 한다. 따라서 장개석은 상하이에 젝트9이라 불리는 대규모 방어선을 구축하기로 하였으며 참호를 파고 곳곳에 콘크리트로 된 토치카를 만들었으며 수많은 장애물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상태였기 때문에 중국은 일본군에게 강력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중국이 일본과 상하이에서 전투를 벌인 것이 중국의 의도된 전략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상하이에서부터 시작하여 일본군을 중국 내륙으로 끌어들여 일본의 우수한 해군력이 미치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도 있었으며 시가전을 벌여 일본군의 피해를 증대시켜 그들의 전투 의지를 약화시키고 국제적인 이목을 집중시켜 외국의 지원을 받으려는 목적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상하이 전투가 시작됩니다. 전투 초반 중국군은 5만 명이었으며 일본군은 그 10분의 1인 5천 명이었습니다. 양측의 교전이 벌어지자 일본 해군 3함대가 함포 사격을 실시합니다. 중국군은 일본군의 중원부대가 도착하기 전에 그들을 섬멸할 계획이었으며 양쯔강 입구에 자신들의 어선과 상선을 자침시켜 일본 해군이 진입하지 못하도록 봉쇄합니다. 중국군은 260여 대의 항공기를 동원하여 일본 해군의 육상기지와 3함대 함선을 향해 폭격을 실시합니다. 하지만 날씨가 좋지 않았고 폭격 기술이 부족해 큰 피해를 입히진 못했습니다. 일본군도 이에 대응하여 대만 해군 항공대의 공격기 20대가 출격해 남경과 항주, 광덕과 남창을 폭격하였고 뒤이어 도착한 항공모함에서도 함재기들이 날아올라 난징을 폭격합니다. 중국 정부는 이날 일본군의 공습으로 728명이 사망했다고 발표합니다.
8월 15일 중국군은 병력을 증원하여 7만 명으로 증강되었고 그 중에서 87사단과 88사단은 독일식 장비를 착용하고 훈련을 받은 최강의 사단으로 이들이 투입되자 일본군은 주요 거점들을 빼앗기기 시작합니다. 일본군 육전대가 수세에 몰리자 본국에서는 서둘러 두 개의 사단으로 구성된 증원부대를 파견합니다. 상해 파견군이라 불린 이들은 3사단이 오송만에, 11사단이 천사진에 각각 상륙을 실시합니다. 그 사이 중국군은 20만 명으로 증강된 상태였으며 일본군의 상륙을 알아차린 이들은 해안가에 강력한 방어망을 형성합니다. 일본군의 상륙작전은 중국군의 강력한 저항에 막혀 사상자가 급증하게 되고 3사단과 11사단 병력은 거의 괴멸 직전에 이릅니다. 다급해진 일본은 2차 증파를 결정하여 3개의 사단과 1개의 포병여단이 추가로 투입됩니다. 일본군은 제공권과 제해권을 장악하며 우세한 화력으로 서서히 진격했지만 중국군은 견고한 방어선을 중심으로 축차적인 철수를 진행하며 일본군의 출혈을 강요했습니다. 10월이 되자 일본군 병력은 10만 명으로 늘어났으며 중국군도 계속 증원되어 최대 85개 사단 80만 명이 동원되었습니다. 일본은 이제 이 전투를 끝낼 마지막 작전을 계획합니다. 3개의 사단으로 이루어진 제10군을 상하이 남쪽인 항주만에 기습 상륙시키고 16사단을 백묘강에 상륙시켜 3개의 방향에서 중국군을 동시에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일본군의 이러한 상륙작전을 중국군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본군은 별다른 저항 없이 상륙에 성공하였고 뒤늦게 중국군이 방어부대를 파견해 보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중국군은 세 개의 방향에서 공격을 당하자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철수를 시작합니다. 중국군의 철수는 사전계획 없이 갑자기 이루어졌기 때문에 병사들은 무분별하게 흩어지기 시작했으며 이들을 추격하는 일본군의 공세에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결국 상하이는 일본군에게 점령되었으며 중국군은 25만 명이 전사하고 15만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반면 일본군의 전사자는 9,000명, 부상자는 3만 명입니다. 중국군의 패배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많은 병력을 좁은 공간 안에 밀어넣어 지휘와 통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고 전투 효율도 떨어졌다. 보유 무기와 훈련 강도가 일본군보다 떨어졌다. 철수에 대한 사전 준비가 없어 피해를 키웠다. 상하이를 점령한 일본군은 이제 중화민국의 수도인 난징으로 진격합니다. 이상으로 상하이 전투였습니다.